본회의 시작 전에 저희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자문위원이자 이번 행사의 대관 및 상장 등 여러분들의 의정 활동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해주신 심재권 의원님께서 이 자리를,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. 바쁜 와중에 오신 만큼 저희가 의원님께서 올라와서 축사 및 격려사를 해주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심재권 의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인사 말씀드릴까요? 네, 어, 우리 청소년 의원님 여러분 어, 뵙게 돼서 어, 반갑습니다. 근데 그 아까 우리 지도 선생님께서 어젯밤 잘 잤냐고 물어봤더니 왜 못 잤다 그랬어요? 주하영 의원 왜 그랬어요? 준비하느라고? 네, 아유 참 고맙습니다. 우리 어, 정말 국회의원들도 그렇게 열심히 해야죠. 그죠? 어, 회의 앞두고서는 어, 밤샘도 서슴지 않고 어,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우선 정말 반가운 인사드립니다. 어, 이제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는데 우리 청소년 의원님들 어, 하시는 어, 계획들, 하고자 하는 일들 올해는 어, 모두 더 잘 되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지금 그 자료를 보니까 어, 오늘은 이제 본회의 일정으로서 여러 가지 어, 입법 그 사항이라든가 청원에 대해서 어, 논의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실제 어, 국회에서 그 우리가 할 때 이 중요한 국회 역할이 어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첫째는 어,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어, 삼권 분립에 의해서 그야말로 국회는 입법부죠. 그래서 법률을 제정하는 일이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일로서는 어, 그 예산안에 대한 심의, 또 그 예산을 어, 잘 어, 사용했는지 적절히 사용했는지 어, 확인하는 그런 결산, 어, 그런가 하면은 어, 행정부가 어, 그 업무를 충실히 수행했는지에 대한 국정감사, 이렇게 세 가지 주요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보기에 우리 예산심의라든가 이런 것은 그 우리 청소년 의원님들이 하시기에는 지금은 적절치 않겠지만은 이제 그런 입법 발의, 또 청원 소개, 어, 그에 관한 심의, 어, 이런 것들을 하실 텐데, 어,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, 어, 이런 과정이 아주 중요한 그런 그 국회에 대한, 어, 인식뿐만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훌륭한 그런 그 도움을 주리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 이박 삼 일이면 참 그 쉽지 않은 일정이에요. 그죠? 어, 아주 좋은 성과 거뒀기 바라면서 특히 오늘 좋은 그 결과 도출해서 어, 앞으로 국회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이해는 말할 것도 없고 오늘의 여러분들의 학창시절 생활에도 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. 여러분 좋은 본회 일정 가지시기 바랍니다. 축하합니다.